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여러분들 요번에 추석을 맞이해서 연휴잖아요. 연휴 때 굉장히 풍성한 한가위를 맞이하셨으면 좋겠고, 이번 추석 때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거기에 가족들과 오순도순 정말 좋은 명절 추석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첩보 소식이 하나 떴어요. 좀 이례적이긴 한데 추석 연휴에 마블 퓨처 파이트의 첩보 소식이 떴다라는 건 좀 특별하긴 합니다. 잘 이런 걸 안 하는 넷마블이긴 한데 오늘 10월 업데이트 첩보 소식이 1탄이 떴어요. 그래서 오늘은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커뮤니티에 올라온 내용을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떻게 업데이트가 된다 이렇게 확증 짓는 내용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 그냥 기분 좋아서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절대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첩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같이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오, 뭐야, 짝대기 짓고 있는데? 아, 닥터부두. 닥터부두 나오면 에? 시그림이네요. <laughs> 그 그림. 아! 닥스인데, 아, 의상이 아! 좋아요. 일단 어? 오! 신규 캐릭터까지 이렇게 끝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 첩보 소식에서 나온 내용은 뭐 간결하지만 굉장히 많은 내용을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잊혀졌었던 그런 캐릭터 닥터 부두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닥터 부두 같은 경우에는 차후에 얘기할 거긴 한데 신규 캐릭터가 나오면서부터 유니폼도 없던 불쌍맨이었는데 요번에 싱그림과 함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고, 거기에다 닥터 스트레인지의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 의상을 보시면 T자가 그려지게 돼 있는 게 보여지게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단부에 짝대기가 4개 그려져 있는 걸 봤을 때 닥터 스트레인지 티어 4를 암시하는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맨홀 뚜껑을 열고 나오는 건 과거부터 나오냐 나오냐 굉장히 말들이 많았었던 맨싱이 등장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서 첩보 소식 처음부터 뭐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이것은 미드나잇 선즈 업데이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드나잇 선즈의 업데이트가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3개의 캐릭터의 유니폼 그리고 티어 4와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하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티어 4만 나오는 게 아니라 티어 3의 암시도 있습니다. 어디 부분에 있냐면요, 바로 시스터 그림이 이제 나온 등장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잠깐 동안 요 지팡이를 보시게 되면은 지팡이에 T3라는 것을 보여지게 되죠. 그래서 시그림이 아마 요번 업데이트의 티어 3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요번 업데이트가 어떻게 진행될지 한번 행복회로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요? 자, 첫 번째로는 닥터 부두입니다. 닥터 부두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반깡 메타가 있었을 때 굉장히 좋았던 리더 스킬로 전 기억을 합니다. 반깡 메타에 있을 때 모든 디버프 효율을 40% 증가해주는 그런 리더 때문에라도 리더로 사용을 하면서 데드풀 갔다가도 굉장히 많은 포텐을 뽑아줄 수 있는 꽤나 괜찮았던 리더로 생각해요. 그런데 지금은 디버프가 전혀 레전드 월드 보스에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완전 쓰지 않는 그런 리더로 활약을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유니폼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 그 외적으로는 따로 뭐 버프 능력이라든지 유티성을 보유하지 않은 모습 때문이라도 섀도우랜드에 겨우겨우 출근하거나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런데 요번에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니까 아마 닥터 스트레인지 전용 리더라든지 아니면 UT를 좀 가져가면 어땠을까. 요번에 미드나잇 선즈라고 이름을 박아놨던 만큼 특성에 새롭게 미드나잇 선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특성을 박아주고 그들에게 리더 역할을 해주거나 아니면 UT 효과를 주는 그런 캐릭터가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는 아무래도 각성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티어 3로 시그림이 나오는 모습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얘는 각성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얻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캐릭터는 뭐 매생 뭐 이런 식으로만 얻을 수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요번 캐릭터 중에서는 가장 좀 얻기가 힘든, 그리고 유니폼 작하기가 굉장히 힘든 그런 캐릭터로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닥터 부두가 좀 더 멋있는 모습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시스터 그림인데, 시스터 그림 같은 경우에 왜 티어 3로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요즘 업데이트를 보다 보면 티어 3로 나오는 캐릭터들이 거의 이제 뭐 리더라든지 버프라든지 그런 util성을 좀 갖고 나와야 좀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이고, 그렇게 업데이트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시스터 그림 같은 경우에는 뭐 어디에도 그렇게 많이 쓰이지 않습니다. 아마 마블 퓨처 파이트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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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전, 정말 과거에나마 분신 메타 있을 때나 조금 썼지, 지금은 거의 뒷방에서도 이런 할머니도 이런 할머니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캐릭터는 이제 새로운 유니폼을 줬을 때 버프 효율을 갖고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이건 닥터보다도 마찬가지지만 티어 3라는 부분 때문이라도 리더라든지 버프라든지 갖고 오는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겠고, 차라리 유니폼에라도 버프 효율을 달고 나오는 그런 유니폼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얘는 진짜 너무 암흑기를 오래 걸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이라도 반짝하는 그런 순간을 줬으면 하는 시스터 그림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많은 분들이 이 캐릭터의 떡상을 기대하고 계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바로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닥터 스트레인지는 지금 현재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 이 유니폼을 입고 있어도 애지간한 티어 4 애들보다 딜은 잘 나옵니다. 월드보스 분쇄기라고 불릴 정도로 굉장히 많은 딜을 뽑아주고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예요. 오히려 티어 4보다 훨씬 강력한 탈 티어 3다 라고 말하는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닥터 스트레인지가 티어 4가 나온다면 얼마나 강해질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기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에 의해 보면 닥터 스트레인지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 유니폼보다 과거에 있었던 5번을 쓰고 4321을 난사하던 그런 메커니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있을까요? 저는 이 메커니즘이 너무나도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없어지고 나서 좀 씁쓸하긴 했는데 요게 좀 다시 한번 부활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은 조금은 합니다. 그 손맛이 조금 그리워지긴 해요. 그래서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모르겠지만 요번에 닥터 스트레인지가 새롭게 티어 4가 되는 만큼 어마무시하게 강력해지고 팬덤이 좀 더 좋은 캐릭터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 마블 영화가 어떻게 좀 다시 부활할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지만 닥터 스트레인지라는 캐릭터가 아직 MCU에 남아있는 한 이 캐릭터는 굉장히 좀 좋게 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개인적인 사담이긴 하지만 메커니즘 자체를 좀 더 강력하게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경우에 자체 리더도 되기 때문에 티어 4 쪽에서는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는 퓨어 딜러라고 생각이 들고, 요번에 그걸이라든지 레얼이라든지 한 자리 차지하려 그러면 과거의 메커니즘을 좀 가져와야 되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좀 많이 들거든요. 이건 어디까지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지금도 좋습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업데이트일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일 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좀 의외의 첩보 소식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미드나잇 선즈에 관련된 업데이트를 아예 대서특필하면서 나온 업데이트이니만큼 요번 업데이트는 좀 잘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직까지 베일을 벗지 않은 맨싱 아마 컴뱃으로 나오겠죠. 아마 요번에 각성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각성으로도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새 땡 티어 2로만 마무리 지었다가 뭐 추가 업데이트나 추추업에 뭐 업데이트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런데 추석 기간이 연휴다 보니까 굉장히 길게 되고, 그래서 추석 전에 메인 업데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첩보 소식을 딸랑 한 개 혼신의 힘을 다 꽉꽉 담아서 한 번에 내보내는 모습은 조금 유튜버 입장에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비디오 양이 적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러분들도 요번 추석 때 연휴이니만큼 많이들 쉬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과 도란도란 풍성한 추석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닥터 스트레인지 한 번만 살려주세요. 제발.